법 똑바로 알자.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성.
한승범 변호사입니다.
네. 자, 얼마 전에 가수 유희열 씨의 표절 논란 때문에 한동안 굉장히 뜨거웠던 적이 있습니다. 아주 사적인 밤, 이 곡 때문에 표절 논란에 휩싸였는데, 이게 좀 지나고 보니까 이 곡뿐만 아니라 여러 곡들이 표절 논란에 좀 휩싸이게 돼서, 아, 이거 진짜 표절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우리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표절로 보시나요? 아니면 표절이 아니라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변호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상 이 표절 영역은 친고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사실상 그리고 원칙적으로 민사적인 영역이니까 사실은 형사적인 영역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저작자, 그러니까 사카모토 류이치라는 분이 먼저 이 저작권 침해됐고 표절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한 소송상으로서 이거 시비를 가릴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음. 네.
그래서 현 상황에서는 사실상 이게 표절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기 좀 어렵긴 한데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에 다른 것들도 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원저작자들이 있고 사카모토 류이치께 많이 그게 많이 동일성이 있긴 하지만 그게 아닌 곡들도 있고 만에 하나 이거 갖고 실질적인 표절에 관한 민사소송이 진행된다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표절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음. 아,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다른 판례랑 좀 정리를 하면서 얘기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사카모토 류이치가 만약에 표절이다라고 법적으로 뭔가 소송을 제기하게 된다면 표절로 인정받을 수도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이제 또 궁금한 사례 중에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배상을 받는 경우가 있고 또 배상을 받지 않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예전에 봤을 때 MC몽이었나요?
네, 맞아. 너에게 쓰는 편지라는 판례가 있었는데요.
예, 예.
사실 이제 이게 법원에서 어떤 우리가 뭐 사실상 이 표절과 관련해서 명문 규정을 두고 있지는 않아요.
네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뭔가 이게 표절이다 아니다는 규정은 없지만 판례에서 기준 잡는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곡의 유사성, 그다음에 원곡의 창의성, 그다음에 곡의 상업적 이용 이런 것들을 보는데 제가 아까 이제 처음에 그 말씀드렸던 그 아주 사적인 밤과 관련된 이야기가 요 세 가지의 포섭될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상 그 너에게 쓰는 편지 그 판례가 왜 비슷하다라고 보냐면 법원에서도 어떻게 얘기했냐면 일단 이게 원곡의 창의성이 있냐를 봐야 돼요.
네. 네.
그 얘기는 이 원래 멜로디가 원래부터 있던 건데 사실상 그 원곡도 그 창의성이 있었냐 없었냐를 좀 가름하는 그 기준이 되긴 하는데 그 말씀드렸던 너에게 쓰는 편지는 그 더더의 It's You라는 곡하고 비슷하다라고 봤어요.
예. 네. 예. 어.
그래서 원곡의 창의성도 있거니와 곡이 유사하기 때문에 그리고 상업적 이용했다라고 해서 저작 인격권 침해로 인격권 침해로 1,000만 원 배상금을 인정했던 판례가 있습니다.
어. 예. 근데 그 CN블루의 외톨이야 이것도 표절 논란이 있었는데, 예.
그쵸, 비슷할 수 있었죠.
근데 그거는 배상 안 했지 않나요?
그쵸, 그쵸, 맞아요. 예, 막 그거는 사실 이제 왜 비슷하다고 안 봤냐면 비슷한 건 있어요.
예.
그게 Why Not 파랑새랑 비슷하다라고 했던 건데 그게 달랐던 이유는 원래 컨츄리 꼬꼬랑 박상민 씨가 불렀던 노래와 원래 그 와이낫의 파랑새도 유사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원곡의 창의성 자체가 인정받지 않아서 그러니까 원곡의 어떤 창작적 지위가 없다라고 기각됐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이런 걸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실 사카모토 류이치가 만들었던 그 곡의 아쿠아의 원곡성, 독창성은 있다라고 보고 유사성이 좀 있잖아요.
네,
거기 상업적 이용을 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만약에 법원까지 가게 된다라고 하면 표절로 해서 저작 인격권 침해로 손해배상 판결이 나올 가능성은 높다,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이 원곡의 창작성, 창의성 이런 것들이 일단 중요하고 또 당사자가 이거를 고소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럼 당사자끼리 하는 뭐 이런 거 어떤 법적 용어 같은 게 있을까요?
맞아요. 뭐 기본적으로 사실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판결문에서는 이런 것들을 좀 뭐 되게 다양하게 봐요.
네, 네,
화음도 보고 뭐 박자, 분위기 여러 요소를 고려해서 하는데 이게 음악이 공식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기존에 옛날에는 8마디를 유사하면 표절이다 했던 기준이 있는데 이게 반대로 오히려 표절을 부추긴다라고 봤어요.
네.
왜냐면 7마디, 뭐 6마디 따라하는 건 괜찮다라고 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개그 프로가 있었어요.
아, 아, 그래도 악용할 수 있네요. 예.
최근에 그 노래를 막 따라하는 네, 그런 프로도 있었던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제가 좀 되면 그냥 이제 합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곡가들끼리 합의하고 서로 원만히 합렬하는 것들이 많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유희열 씨 표절 사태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참, 이 음악 하시는 분들 스스로 한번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음악, 내가 정말 진짜로 양심의 거리낌이 없게 내가 정말 창작했다고 생각할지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른 곡들도 좀 많이 들어보시고, 정말 이게 표절이 아닐지, 표절 시비에 휘말리지는 않을지, 이런 것들 잘 살펴보셔서 좋은 음악 많이 들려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들도 좀 듣는 귀를 키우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우리들도 좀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좋아할 게 아니라 좀 유사하다고 하면 사실상 좀 덜 좋아하면 그렇게 안 따라하겠죠, 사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